안녕하세요. 책과 함께입니다. 오늘은 퓨처셀프 파트 세 번째, 미래의 내가 되는 칠 단계 중에 네 번째 단계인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요구하라 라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요구한다는 의미 속에는 어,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이 정확한지 알 수 있는 그 시금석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책에서는 요구하는 쪽에 예, 더 무게중심을 두고 이야기하지만 기본적으로 요구할 수 있으려면 자기의 바람이나 욕구가 명확할 때 가능할 수 있겠죠. 어, 이 책에서는 그 아멘다 파머라고 하는 한 뮤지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는 낮에는 행위예술, 그러니까 뭐 살아있는 조각상이죠. 뭐 중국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뭐 검은색이나 흰색으로 온몸을 칠하고 조각상처럼 움직이지 않죠. 이런 행위예술을 통해서 길거리에서 낮에는 돈을 벌었고 밤에는 이인조 그룹으로 활동하는 피아니스트 겸 작곡가로 거리 공연을 했습니다. 나중에 점점 그의 음악이 인기를 얻게 되고 더 이상 살아있는 조각상은 하지 않을 정도로 많은 돈을 벌게 되죠. 그는 테드 강연에서 부탁하는 예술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골자는 이렇습니다. 트위터에 피아노 연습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올린다는 거죠. 부탁하는 거죠. 그러면 누군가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또 연습도 하고 또 즉흥적인 공연도 하고 또 심지어 코 세정 주사기를 살 수 있는 곳은 어디인가요? 알려주세요. 부탁하는 거죠. 그럴 때 한 간호사가 직접 이 파머가 있는 카페로 오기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라 부탁할 때, 그때 자신의 욕구에 반응하는 누군가하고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작은 요청을 하다가 이제는 큰 요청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이 파머는 음반 제작을 위한 클라우드 펀딩을 하게 되는데 금액 단위가 엄청 커진 거죠. 그럼에도 과감하게 자기 팬들에게 이제 요청하는 거죠. 나중에 이게 펀딩 금액을 이렇게 보니까 원래 요청 금액의 열 배 이상이 모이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파머에게 장착된 그 마인드가 뭐냐면 도움이 필요할 때 사람들한테 요청한다. 예, 그런 마인드가 있었다는 거죠. 부끄러워하지 않고 요청하면 반드시 그 요청에 부응할 만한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한 명이라도 호응한다면 그 한 명이 이제 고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한 명을 연결시키고 또 그는 또 다른 한 명을 또 연결시키고 이러면서 요청에 반응하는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게 되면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요청을 어렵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절당할 거라고 두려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수준 자체를 낮춰버려요. 이 정도는 거절하지 않겠지 하는 수준에서 나름대로 합의를 보는 것입니다. 나한테 원래는 이 정도 수준의 필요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하로 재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청할 때는요, 스스로 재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내 필요에 따라서 요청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응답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는 너무 마음을 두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그 요청에 반응할 사람이 반드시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가 그 미인과 결혼까지 가게 된 경위는 간단합니다. 지금의 아내들 여자한테 먼저는 데이트를 요청했을 것이고, 물론 그 전에 여러 여자들한테 아마 퇴짜를 많이 받고 거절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남자는 그 시도를 포기하지 않았고 계속했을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지금의 아내에게서 좋다는 답변을 얻었겠죠. 그러니까 요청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데이트하다가 적정한 시기에 프로포즈를 했을 것이고, 그리고 결혼하게 되었고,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요청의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의 노력만으로 내가 원하는 그런 필요들을 다 이룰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신은 스스로 모든 것을 이루도록 디자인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은 나의 그 부족한 부분을 주변에 이렇게 흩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은 요청할 때 반응하게 되어 있고, 또 내가 요구할 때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죠. 여러분, 안 될 거라고 지레 짐작으로 포기하지 마시고, 또 거절당할 거라고, 그래서 창피할 거라고 겁먹지도 마시고, 당당하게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요청해 보십시오. 누군가는 당신이 무언가를 요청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정말 감사하게 생각할 것이고, 그 사람 자신도 도울 수 있어서 행복해할 것입니다. 요청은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들 속에 이렇게 넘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흘려보내야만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걸 단지 내가 요청을 통해서 연결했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는 이렇게 요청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신에게 기도로 요청하라. 전문가에게 요청하라. 그리고 친구에게 요청하라. 누구에게든 요청하라. 그냥 요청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마라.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책과 함께했습니다.